도시도 살리고 농촌도 살리고 이 충남이 준비한 주거의 새로운 해법 충남형 리브투게더입니다. 이름 그대로 함께 살아가는 충남형 주거 모델인데요. 도시에선 청년과 신혼부부가 또 농촌에선 청년농, 귀농인이 안심하고 살 수 있죠. 먼저 도시 리브투게더, 무주택 서민을 위한 분양 전환형 공공임대주택, 이편한 세상 내포 퍼스트드림이 2027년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천안, 계룡, 서산 등 이 4개 지구가 더해지며 절차는 빨라지고 비용은 약 6억 원이 절감됐는데요. 다음은 농촌 리브투게더, 농촌의 활력을 더하는 전원주택 프로젝트입니다. 태양광과 고효율 자재를 활용한 탄소 중립형 제로에너지 하우스인데요. 올해 안에 부여 은산지구, 공주 신풍지구가 문을 열고요. 이후 금산, 태안, 보령 등 9개 시군에서 총 248호가 순차적으로 추진됩니다. 입주 10년 후엔 시세 수준으로 분양도 가능하죠. 도시엔 안정된 일상, 농촌엔 새로운 희망. 집이 바뀌면 삶이 바뀌고 삶이 바뀌면 충남의 내일도 달라집니다. 충남의 예술 감각이 깨어납니다. 충남미술관 개관 준비에 시동을 걸었는데요. 내포 신도시에 들어서는 충남미술관은 지하 2층, 지상 4층 규모로 2027년 개관을 목표로 공사가 한창입니다. 이건 단순한 전시장이 아닌데요. 예술이 머물고 사람과 지역이 연결되는 충남의 문화예술 허브로 만들어지고 있죠. 건축부터 전시, 마케팅까지 이 전문가들이 함께하는 제2기 건립추진위원회도 본격 가동 중입니다. 문은 아직 열리지 않았지만 분위기는 이미 뜨겁습니다. 이 도내 곳곳에서 충남미술관 개관 사전 프로젝트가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거든요. 충남도서관에서도 미술 영화와 북 큐레이션으로 책과 예술이 만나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전시를 넘어 일상을 예술로 대한민국 미술의 다음 무대, 이제는 충남입니다. 어느새 11월의 끝자락입니다. 가을이 무색할 만큼 추위가 찾아오고 있는 요즘 자연이 아름다운 충남에서 가을을 만끽해보는 건 어떨까요? 저는 다음 주에도 유익한 충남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안녕!